이번에 소개할 책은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입니다. 제목부터 유래 있는 이 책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는 베스트셀러 중 하나입니다. 저자인 로버트 기요사키는 1947년 미국에서 출생했으며 작가이자 사업가, 교육자, 재테크 전문가로 아직까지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1위 대표작이고요. 그 외에도 페이크, 마이더스 터치 등 다양한 경제 관련 책을 집필했어요. 책은 부자 아빠와 가난한 아빠의 아버지인 두 사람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부자 아빠는 늘 돈을 벌고 재무교육을 받아 부동산 및 주식 투자 등 다양한 경제 활동을 통한 부의 축적 방법을 알고 있지만, 가난한 아빠는 일반적인 교육을 받고 일을 하지만 재정적인 자유를 얻지 못한 돈을 벌어도 절대적인 부의 확보보다는 돈을 벌 때부터 지출에만 집중하는 사람입니다. 두 아빠의 가르침을 받는 아들이 이를 통해 자신의 인생 방향을 선택하게 됩니다. 챕터별로 가장 인상 깊은 부분만 발췌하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째로 부자들은 돈을 위해 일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통상 우리는 회사 지원 동기를 작성할 때 돈 벌려고 지원하지 뭐 때문에 지원하겠냐 라는 우스갯소리를 하곤 합니다. 이 말은 즉 돈을 벌기 위해 일을 한다는 뜻인데요. 부자 아빠인 마이크의 아버지는 고소득 일자리를 가진 많은 사람들도 여전히 금전 문제에 시달리고 있는데 이는 돈이 자신을 위해 일하도록 만드는 법을 모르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부자 아빠는 로버트와 마이크에게 돈을 만드는 방법을 찾아보라 말하며 관심을 기울여 찾아보면 기회가 보일 것이고 그렇게 기회를 보게 되면 평생 다양한 기회를 보게 될 것이라고 조언해줍니다.
अब गिनो।
책 내용 중 두 소년은 판매되지 않은 만화책을 수거해 유료 만화방 사업을 하기 시작했고 세 달 동안 꽤나 큰 수익을 벌어들이며 그들이 현장에 없는 동안에도 만화방에서 수익을 얻는, 즉 돈이 자신을 위해 일하게 하라는 첫 번째 교훈을 제대로 체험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부자들은 자신을 위해 사업을 합니다. 당신의 사업은 무엇입니까? 하고 물으면 저는 은행가입니다 라는 식으로 대답합니다. 제 차 은행을 소유하고 계십니까? 하고 물으면 아니요, 은행에서 일합니다 라고 답합니다. 이 말은 사람들은 종종 직업과 사업을 혼동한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즉, 자신의 사업이란 창업을 하라는 뜻이 아닌 자산 부분을 튼튼하게 다지라는 의미라고 하죠. 다시 말해 내가 없어도 되는 사업, 즉 소유자는 나지만 관리나 운영은 다른 사람이 하고 있는 그런 사업이 진정한 자산이며 본인이 직접 거기서 일을 해야 한다면 그것은 사업이 아니라 직업으로 보았습니다. 결론적으로 재정적으로 안정이 되려면 자신만의 사업에 관심을 기울이며 자산을 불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부자들은 돈을 만든다는 것입니다. AI와 각종 다양한 정보가 범람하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정보는 곧 재산입니다. 이러한 정보는 빛의 속도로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변화는 갈수록 빠르고 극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엄청난 수의 백만장자들이 탄생할 것이고 동시에 뒤처지는 자들도 생겨나는 것이 당연한데요. 우리 모두는 엄청난 잠재력과 타고난 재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주저하지 말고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이겨내고 좋은 기회를 활용해야 합니다. 네 번째로 부자로 가는 길을 가로막는 장애물은 무엇인가입니다. 우리가 금융 지식을 충분히 가지고 있지만 풍부한 현금 흐름을 개발하지 못하는 까닭은 무엇인지 고찰합니다. 바로 그것은 냉소주의, 게으름, 나쁜 습관, 오만함에서 기인한다고 하는데요. 돈을 잃는다는 두려움을 극복해야 하고 어떻게 하면 다시는 일하지 않을 수 있는 여유를 마련할 수 있을까에 대한 해답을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부자가 되는 10단계입니다. 이 대목이 가장 궁금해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약을 하자면 첫째, 돈이 부족해지더라도 저축이나 투자한 돈에 손을 대지 마라. 둘째, 당신이 하는 일이 지겹거나 충분한 돈을 못 번다면 방식을 바꿔 돈을 벌어야 한다. 셋째, 부자가 되고 싶은 이유를 명확하게 파악하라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신이 그래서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입니다. 바로 새로운 투자 아이디어를 얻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행동에 박차를 가하고 재미있는 강연, 돈이 될 수 있는 강연 등을 적극적으로 발굴하게 듣는 것과 유능한 멘토를 얻는 것이라고 요약합니다. 결론으로 이 책에서는 부자가 되는 비결과 부의 중요성에 대해 다뤄집니다. 부자 아빠의 가르침을 받은 아들이 부자가 되는 비결로는 돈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투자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다는 것이고, 가난한 아빠의 예시를 통해 돈을 벌어도 적절한 투자를 하지 않는다면 아무리 수입이 많아도 부자가 될 수 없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또한 이 책은 확실한 시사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돈을 벌고 효율적으로 이용하며 투자하는 것이 부의 이치를 이해하고 부자가 되는 길이라는 것을 강조하며 현재의 소비와 생활 습관을 돌아보며 더 나은 미래를 위해 행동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 책을 읽고 난 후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돈에 대한 인식과 관리 방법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현재의 소비 습관과 돈을 다루는 방식을 되돌아보고 수정해야 한다는 인식이 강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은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를 읽고 무엇을 느꼈는지 댓글로 공유해 주시겠어요? 생각과 인식이 바뀐 부분이 있거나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은 욕망이 생겼다면 함께 이야기해보는 것은 어떨까요?